2025년 2월 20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96쪽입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5장에서 보면 주님께서 이 사역을 위해 동역할 자를 부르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어제 봤던 장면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그 장면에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병을 고쳐줄 것을 요구합니다. 예수님은 그 몸에 손을 대십니다. 왜 하나님의 나라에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오늘의 이 사역이 필요했는지 이것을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당시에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는 것은 율법이 금하고 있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에 나병 환자, 즉 문둥병자는 죄인으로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인, 즉 저주받은 자, 문둥병자에게 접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몸에 손을 대십니다. 예수님이 꼭 손을 대셔야지만 고칠 수 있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손을 대지 않으셔도 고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굳이 손을 대셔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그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나병은 부정함의 상징이었습니다. 레위기에서 번제물을 드릴 때 제사장이 그 번제물을 바치는 그 머리에 안수함으로써 죄를 전가하는 상징적인 행위가 있었습니다. 이는 희생 제물이 사람을 대신하여 속죄 역할을 감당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저주받은 그 몸에 손을 대심으로, 즉 나병 환자의 몸에 손을 대심으로 그 죄가 예수님께로 옮겨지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친히 짊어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나병이 치유된 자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구약의 제사장에게 가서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리는 그것을 그대로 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이 제사제도의 성취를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단순히 치유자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율법 아래에 오셔서 그 모든 율법, 즉 죄를 담당하시고 그 죄를 깨끗게 하시는 속죄의 어린 양이 되심을 그대로 나타내십니다. 병이 고쳤다는 소식을 들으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겠습니까? 예수님은 당시에 슈퍼스타였을 겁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모습이 참 신기합니다. 예수님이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러 가십니다. 15절에 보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찾아왔는데 16절에 보면 예수는 물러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이 모든 사람들을 다 고쳐주지 않으시고 왜 갑자기 한적한 곳에서 기도를 하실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놓지 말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냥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즉 그냥 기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적의 분명히 가르치는 곳이 있다는 겁니다. 즉 기적을 넘어 예수님의 사역은 표적이 됩니다. 표적을 통해 한 곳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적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명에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몰려들었지만 예수님은 병 고치는 것보다 복음 전파가 더 중요하다라고 여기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십니다. 무엇을 기도하셨을까요? 물론 성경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진 않지만 아마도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뒤에 여러 장면에서 기도하실 때마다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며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사역을 하시기 위해, 즉 복음 사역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기도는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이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사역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고치시기보다 기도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다 계획된 사역이었습니다. 17절부터 보면 중풍병자가 친구들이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이 침상을 메고 와서 지붕을 뜯어 병자를 침상채에 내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다. 무엇을 보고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나병 환자를 고칠 때도 그 나병 환자의 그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모든 사건을 바라봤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네 죄를 사한다라는 그 말을 듣고 신성 모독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면서 내가 이 땅에 온 것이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놀라운 사역을 하십니다. 병을 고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죄를 사하는 겁니다. 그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심히 놀랍니다. 비난하던 자들이 벙어리가 되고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심을 입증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일하심은 사람을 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복음의 사역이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칭찬받기 위해, 스스로 높아지기 위해 사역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지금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때로는 우리의 이해의 폭을 훨씬 뛰어넘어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외딴 섬 같은 데로 던져 놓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 왜 이렇게 일하십니까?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여기에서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의 모습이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복음을 이 땅에 나타내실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은 그분의 선하심을 이 땅에 비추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비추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그 복음의 삶을 여러분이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어서 이 땅이 복음의 충만함이 넘쳐흐르는 그런 은혜의 땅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사역은 철저히 복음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러기 위해 때로는 중풍병자에게 손을 얹으시고, 때로는 기도하러 떠나시고, 때로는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이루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역은 무엇인지 오늘 또 무릎으로 기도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 세상에 흘러가는데 부족하나마 사용받는 한 분 한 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언제나 동행하시는 은혜가 오늘 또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